네?
올라갈 수 있는데.
아니야. 공원 좀 심하고. 어. 파우더는 가지마. <laughs> 나 지금 파우더 가봤는데 어떻게 된지 알겠지? 아니, 글로 가지 말자, 아빠. 글로 가지 말자.
여기로 올라가요.
어. 어? 여기도. 당연하겠지. <laughs> 칼링스키인데. 잘 돼. 잘 돼. 엄청 잘 돼.
자, 어디로 갈까?
열로.
어디?
앞으로.
지금 어디로 가면 어디로 갈지 나와.
아니야, 맞나, 맞나. 어? 아, 그러니까 여기 가서 좌회전 하면 되잖아. 예, 갈림길에서. 잘. 어, 잠깐만, 나 일로 해가지고, 여기서 일로 내려가도 괜찮다. 아, <laughs> 바다가 보이는 스키장. 여기 또 엄청 심하다. 오, 여기 또 뭐야? 아니, 대체 여기 엣지가 얼마나 좋은 거야? 어? 나 대체 나를 정리를 얼마나 한 거야?
배가 보인다.
<laughs> 배가 보이는 스키장 진짜. 와, 어제보다 더 어이없는데? 어제 아빠보다 어이없는데? <laughs> 어제 아빠 뭔지 알지? <laughs> 어. 스키장에서 황도가 보이다니. 음. 난 파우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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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떠서간다. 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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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 그래도 괜찮은데? 어디로? 그래? 어. 아니, 왜 이런 노래가 나와? 아니, 왜 이런 노래가 나와?
아유,
가자.
응. 근데 일로 하면 어디로 가?
어?
아, 여기가 아까 그 빨간색 리프트인가?
어.
아, 어. 나 아직도 적응을 못했어. 아빠래. 아, 왜 이렇게 이거 여기끼리 잘 걸리는 느낌이 딱 드는데? 잘 걸릴 것 같은 느낌이 완전. 나 지금 스키링으로 가고 있어. 여기서 목을 아닌 거 알지? 이걸로는 호날두 하면은 안 된다. 어, 이걸로 호날두 하다가, 우와! 어, 저 오른쪽이야. 어. 어, 갑자기, 슬롯이었다가 갑자기 얼음이 됐네. 그러니까. 어, 그러다가 갑자기 또 파울을. 나 카빙 가는 그 감을 잃었어. 나 진짜 그 감을 잃었어. 피닉스에서 하던 그 감을 잃었어.
그냥 가.
아니? <laughs> 키 와서 타야 돼, 어차피. 난 가운데 탄다.
이걸
어, 에? 아니야, 이거, 아, 아, 그렇지. 이따가는 가운데 탄다. 아빠 이거 대파 같아. <laughs> 왼쪽에 이거. 음, 멈췄다. 간다. 멈췄다. 간다. 멈췄다. 간다. 멈췄다. 간다. 멈췄다. 간다. 천천히, 천천히 간다. 간다. 천천히 간다. 간다. 천... 아, 여기 곤돌라가 없네? 곤돌라 있으면 우리 무조건 곤돌라 탔을 텐데. 응? 아빠.
엄마한테 전화해볼래?
예. 아빠, 내 바스켓 봐봐. 봐봐. 어, 굴러가.
응.
바스켓이.
응.
신기해. 바스켓이 왜 굴러가? 어? 바스켓이 무슨 바퀴가 됐어. 까만색. 고무 바퀴. 어. 하프파이프나 타볼까?
아, 저기 봐봐.
우리 아까 이거 탄 거야.
응. 오, 우리나라처럼 엄청 빠르게 내려가.
Red, red view다, 완전.
어. 뉴레드 타고 올라가고 있어, 우리.
<laughs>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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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린, <laughs> 이 그린 빨강이 왜 new red인지 모르겠다. 아. 어.
어. 그리고 여기는 이것도 쳐놔가지고 진짜로 우리나라 스키장 같다.
그러게. 근데 엄청 낮아. 봐봐, 봐봐. 엄청 낮아. 거의 넘어갈 수준이야. 근데 저, 저만큼 높이가 걸리면 거의 프론트 플립 하는 거 아닌가?
응.
자, 이제 이 앞에 엄청 덜컹거린다. 잘 잡아. 여기가 제일 덜컹, 덜컹거리는 부분이야. 제일. 아까 타봤는데 여기가 제일.
<clears throat> 아, 아빠 아는 게 있어.
뭐?
올마운틴 스키는
응?
안 넘어져.
무슨 말이야? 아, 우리 아까 쓰- 우리 탔던 거.
<clears throat>
우리 탔던 거.
어. <clears throat> 우리 전에도 용평에 눈 많이 왔을 때 탔을 때, 용평에 눈 많이 왔을 때 탔을 때, 파우더 완전 내려가서 탔을 때 있잖아.
어? 어.
리프트 사이에서 탔을 때,
리프트 사이에서,
용평에, 용평에서,
리프트 사이를 타는 거 있었나?
아, 핑크 쪽.
아, 그, 아, 어.
응. 근데 거기서 카빙 스키로, <clears throat> 카빙 스키로 방향 조금만 잘못해도 옆으로 엣지 걸려서 넘어졌잖아.
그 실버 파라다이스인가, 그거. 아, 아.
아빠 그래서 몇 번 넘어졌잖아.
그리고 우리가, 우리, 에이, 생각보다 안 좋네. 그 파라다이스. 그거 말하는 거. 그 옆에 애니플에 보이는 거?
거기 말고, 눈 엄청 많이 와서 핑크에서 탄 적 있잖아.
그러면? 엄청 많이 와서 핑크에서 탔다고?
어,
어.
작은 점프대도 있었고. 아빠 막 너무 뛰다 넘어지고.
아, 아, 어, 어, 그, 그 이상한, 그 이름 없는 슬로프.
어, 이거 없는 슬로프.
그 이름, 그때만 생긴 거. 그 점프대 있는.
그래, 어. 그거 정선 안 된 데로 들어가다 아빠 막 넘어지고 그랬잖아.
그 파파존스 써 있는 거.
엣지 걸려서. 어.
어. 근데 그때 왜 넘어진 거야? <laughs> 대체 왜 넘어진 거야, 그때는?
응. 그게 그러니까 엣지가 조금만 옆으로 가도 넘어진다고.
음. 아빠, 우리 점프 할까 말까? 봐봐. 높이 봐봐. 높이 좀 봐봐.
응. <clears throat> 엄마랑 통화하자.
지금?
응.
내려가서 통화해. 좀.
어,
엄마 안녕. 엄마 안녕.
어, 건, 건우야, 어떻게 또 스키장에 간 거야?
어, 그냥.
아, 아, 너무 힘들지 않아?
진짜 그냥. 그냥.
너도 아직 콧물, 콧물이 아직 가득 있네. 아이고, 노란 콧물이야?
어, 아닌, 어.
어,
아, 그럼 감기인데. 그러면은 비염이 아니고 감기네.
맞아. 우리 둘 다 감기야.
그러면은 저기,
어, 노란 가래 나와, 난.
어, 아이고, 아이고. 둘 다?
어, 나는 그래. 난 노란.
난 가랄 없어.
아, 아이고, 오자마자 다 병원 가고 해야 되겠다. 거기에서 약, 약을 잘 저, 지어서 먹어.
내일 가는데 뭘 내일 아침에 가는데.
그래도, 알았어. 어, 오늘 너무 무리해서 타지 마.
어,
그냥 동네 구경하고
어, 아, 여기
아유, 엄마, 엄마, 우리 약국 갔는, 약국 갔는데 <laughs> 술이 있었어.
놀고 그러지 뭐. 어, 어, 어. 술?
어,
약국에서 어떻게 술을 팔지?
그러니까.
음, 알았어. 건이야, 근데 컨디션도 안 좋고 다리도 아프고 그냥 구경하고 쇼핑하고 밥 먹고 그러고 와.
어,
두 시간만 타고 갈 거야.
어?
두 시간만 타고 갈 거야.
뭐라고?
뭐,
두 시간만 타고 갈 거야.
어, 알았어.
음.
그 두 시간 하려고 또 뭐 그, 저 빌리고 하고 반납하고 하느라 얼마나 힘들었겠어. 알았어. 재미있게 조심해서 타고 와. 근데 바다가 보인다니 진짜 신기하다.
우리나라보다 빌리는 거 편하다고 얘기해. 우리나라보다 빌리는 거 편하다고 얘기해.
빌리기가 좋다고?
엄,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어, 끊어.
조심해서 타고, 어, 다녀와.
어, 음,
어, 지금 빨리 끊어. 아빠 안녕.
어. 그냥 하나도 다
응.
올라가자.
난 일로. 오, 파우더. 오, 나 진짜 완전 파우더를 방금 거의 배 타고 왔어. 어, 됐어. 사라졌어. 내가 가운데. 우와.
안 돼. 조금 저쪽으로.
응. 우리 요, 여기 앉을까? 서로 살짝 중간, 중간보다 조금 가까이.
아니야, 거기 가운데 앉아, 거는.
어.
<clears throat> 이 카베스키는 이렇게 넘어지게 돼 있지. 직선에서, 아니, 파우더에서. 엣지가 안 빠져서 넘어지는 거야. 엣지가 스르륵 풀려야 되는데 안 풀려서.
그치.
<clears throat>
근데 어떻게 우리가 노르딕 스키를 봤을까? 아빠 여기 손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laughs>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정상 한 번만 가보자. <clears throat> 정상 뭐 별거 없죠. 엄청 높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조금 멀리 가는 거라. 한 번만 타보고 그다음에 탄 거 타고 싶어 타고.
거기는 안전바 있나? 안전바 없으면 타지 말자. 어?
여기는 비슷할 것 같아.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게 아닌 것 같아.
어.
여긴 다 낮게 하는 것 같아.
그치.
어. <clears throat> 높게 했으면 거기도 있겠지. 응. 오, 탈 줄 모른다.
오.
탈 줄 모르는데 엄청 가네.
어, 점프 엄청.
어, 아이고.
와, 이거 머리 박았다.
그니까 탈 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스키 막혔다.
그러니까 이렇게 무릎을 구부리면서 힘을 줘야 되는데 무릎을 편 채로 점프만 계속하니까.
근데 되게 멀쩡하게 걸어간다?
음, 그게 안 다쳤나. 무릎이 구부러진 상태에서 타야지 이렇게.
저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어, 그런 식으로 타야 되는데 아까 그 사람, 그 사람은 무릎 편 상태로 언덕 만나면 점프만 계속 해가지고.
이 사람도 좀 못한다. 그 일직선으로 쭉 가잖아.
<clears throat> 음,
근데 목을 좀 이상해. 어.
다 만들어지기 전이라 더, 더 만들어지. 오히려 타기는 더 좋을 수도 있어. 어, 골짜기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
심한데?
어, 그래 아빠 뭐야? 안 껐나? 껐나?